달래야, 오늘 브로드라인 할까? 오늘은 저희 친구들 여덟 친구 브로드라인을 하는 날입니다. 여러분, 지하에서 구조되었던 노랑이를 닮은 아기 노아 기억나세요? 그 친구는 아직도 음, 이렇게 브로드라인이나 그 위생 핸들링에 많이 어, 공포심을 느끼고 있어요. 오늘 저희 노아랑 브로드라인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실까요? 달래야, 해보자. 거실에는 어, 달래가 여기 있고요. 여기 뒤에 가면 우리 하양이, 까망이가 있어요. 그리고 베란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우리 유채, 노랑이 햇볕을 쬐고 있어요. 오늘의 주인공 노아는 어디에 있을까요? 노아는 주로 어, 여기 터널에 있답니다. 보이세요? 뾰족이? 저 친구가 노아예요. 오늘 우리 노아를 무사히 브로드라인을 할 수 있을까요? 노아야, 브로드라인 하자.
Knock knock. Peekaboo.
이제 우리 노아를 브로드라인 하기 전에는 가구 배치가 달라져야 합니다. 가구를 어떻게 바꾸는지 한번 <laughs> 보세요. 자, 먼저 소파를 옮겨야 됩니다. 이 큰 소파가 이렇게 움직이는 게 신기하시죠?
달래야, 가면 안 돼.
자, 노아를 데리고 나와봐야겠어요. 노아야, 노아야, 우리 노아. 어이구, 우리 노아 브로드라인 할까? 어이구, 우리 노아. 노아 어디 갔죠? 어, 노아 어디 갔지? <laughs> 역시 노아는 저기 뒤로 숨는군요. 노아야. 어, 까망아, 노아 브로드라인 할 거야. 우리 노아 어디 있어요? 어휴, 우리 노아 속상했어. 노아야, 노아야, 엄마랑 브로드라인 하자. 괜찮아? 어이구, 우리 노아 거기 있어. 노아야, 가자. 어휴, 속상해. 엄마랑 노랑이가 가서 위로해주네. 노아야, 괜찮아.
노아야, 괜찮아. 어이구, 우리 노아 속상해. 어이구, 속상해서 낮은 걸음으로 도망가죠. 천천히 노아한테 다가가 볼게요. 오야, 우리 노아 이리 와. 노아야, 괜찮아, 노아야. 노아야, 괜찮아. 엄마한테 와. 어, 괜찮아. 이렇게 한 몇 바퀴를 돕니다. 어, 괜찮아, 노아. 노아 이리 와. 블로드라인 하자. 어, 속상했어. 괜찮아. 엄마. 노아야. 어, 우리 노아 속상했어. 노아야, 괜찮아. 이리 와. 엄마랑 같이 블로드라인 하자. 어휴, 노아야. 음, 매번 할 때마다 이래. 우리 노아 이리 와. 엄마한테 와. 괜찮아요. 자, 어이구, 속상해. 노아도 알지? 해야 되는 거 알지? 어이구, 우리 노아. 노아야. 노아 괜찮아? 노아 괜찮아? 어, 괜찮아. 그래, 우리 노아. 엄마? 괜찮아, 노아야. 노아야? 어이구, 우리 노아. 괜찮아, 노아. 어, 노아야. 어, 아이고, 우리 노아 어떡해. 노아야, 그래도 블로드라인 안 하면 안 돼. 이리 와. 아이고, 이제 노아도 알지? 알아, 알아. 엄마도 알아, 노아야. 네가 슬퍼하는 거 알아. 자, 가자. 어이구, 우리 이쁜이. 그렇지? 노아야, 어, 괜찮아. 유채가 가서 노아 도와주네. 어이구, 우리 노아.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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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그래, 괜찮아. 어이구, 우리 노아 잡았어요. 알아요, 우리 노아도 해야 되는 거. 그죠? 어이구, 우리 노아. 엄마한테 와. 괜찮아, 노아. 어, 사랑해. 노아도 알지? 어, 그래, 괜찮아. 어, 괜찮아. 노아도 알아, 그지? 어, 괜찮아. 어휴, 우리 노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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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채가 와서, 어, 그래. 괜찮아, 노아야. 너 치카치카만 하고 블러드라인 하자. 어이구, 우리 노아. 치카치카만 하자. 엄마랑 치카치카.
오, 잘하네. 어때? 노아야, 치카 치카. 아이고, 잘하네. 오, 잘하네, 우리 노아. 어때? 괜찮아, 맛이지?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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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카. 잘하네. 잘하네. <laughs> 어휴, 우리 노아. 그랬어. 잘했어. 잘했어. 오, 잘했어. 어휴, 노아 잘했어. 너무 잘했지? 노아야, 블로드라인 할 수 있어? 응? 할 수 있지. 블로드라인 하러 가자. 저라. 아니, 괜찮아, 괜찮아, 노아야. 이거는 노아야, 노아야, 이거는 나쁜 게 아니야. 우리 노아도 알지? 이거는 우리 노아 건강 지켜주는 거야. 주사 아니야, 노아야. 응? 주사인 것 같아? 발레학원 다 하러 왔는데, 그치? 노아가 아주 힘든가 봐. 괜찮아, 노아야. 어, 어휴, 너무 착하지 뭐, 우리 노아는. 그치? 어야. 괜찮아. 어, 괜찮아. 어휴, 차가웠어. 오, 차가웠어. 저를 이렇게 감싸서. 우리 노아 blow drying 끝났는데요. 노아야, 한번 보자. 많이 힘들었어? 응? 괜찮아. 괜찮아. 노아 blow drying 잘 마쳤습니다. 노아야, 어땠어? 노아 blow drying 괜찮았어? <laughs> 노아가 blow drying 하고 나서 지금 아직 도망가지 않고 있네요. 치카치카한 맛을 보고 있어요. 노아야, 치카치카 나쁘지 않지? 아직도 꼬리를 저렇게 바짝 말고 있는 모습을 보면 많이 긴장하고 있는 것 같죠? 우리 노아, 다음엔 좀 더 편하게 해보자. 오늘 고생했어.
<laughs> 그래도 나와 있는 거 보면 참 대견해요, 우리 노아. 우리 노아 보고 대견해요. 아우, 예뻐요. 사랑해. 노아. 자, 유채 고마워. 유채하고 노아가 사이가 너무 좋죠? 유채 고마워. 에이, 녀석들. 유채는 저렇게 노아 옆에서 늘 위로해줘요. 사랑해.